코로나19 팬데믹으로 촉발된 전 세계 공급망 장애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IKEA 캐나다는 재고 가용성을 코로나19 발생 이전 수준으로 향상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들은 또한 원자재 가용성 확보, 생산 중단 최소화, 물류 역량 확보를 위해 파트너와 협업하여 글로벌 공급망 운영 중단의 영향을 완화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온라인으로 아이키아의 여러 인기 제품들이 품절되거나 전국 각지에서 재고가 완전히 소진되고 있습니다. 매장을 방문하시기 전에 IKEA 캐나다 온라인에서 재고 상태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이키아 캐나다에서 재고 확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장을 방문하기 전에 항상 웹사이트에서 원하는 제품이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몇 분마다 제품의 재고 상태를 업데이트합니다. 최신 재고 상태를 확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관심 있는 품목의 제품 페이지를 방문하여 해당 지역 매장의 재고 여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찾는 상품이 품절된 경우 다른 매장의 재고 상태 확인을 클릭하고 상품 입고 시 메시지 수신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런 다음 재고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제품이 다시 입고되면 메시지를 통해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수 재고 상태가 표시된 제품은 재고 수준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온라인 구매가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구매 시에도 재고가 남아있을 것이라고 보장할 수 없습니다.